퐁키, 우리 이제 집에 못 가. 우리 여기서 살아야 돼. 아니, 우리 집순이들 집에 가고 싶어? 여기다 쉬 잔뜩 해놓고 도망가는 거야? 루디는 여기 좋지? 퐁키, 우리 이제 집에 못 가. 우리 여기서 살아야 돼. 집에 갈 거야? 못 가. 우리 여기서 살아야 돼. 우리 언니랑 엄마랑 행복하게 살자. 퐁키, 퐁키 가방 타. 어? 자꾸 엄마 가방 타지 말고. 퐁키 가방 타라고 했다고 퐁키 가방 탄 거야? <laughs> 그거 타도 우리 집에 못 가. 자, 이제 짐 정리를 하자. 응? 퐁키 이제 그만 타고. <laughs> 우리 루디 여기 곰곰이. <laughs> 그거 퐁키 방석이야? <laughs> 일로 와, 엄마 펴줄게. 일로 와. 응? 나와. 일로 와. 빨리 와. 잠깐 쉬고 있어. 엄마 얼른 정리하고 맘마 줄게. 알았지? 퐁키야, 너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거기 못 들어가. <laughs> 얼른 나와. 얼른 나와.
근데 정리해야 되는데. 퐁키 이불 깔아줘? <laughs> 나와. 응, 나와. 일로 와. 우리 퐁키도 잠깐 기다려. 엄마 얼른 정리하고 맘마 줄게. 알았지? 좀만 기다려. 어야. 루디 좀 쉬고 있어? <laughs> 이제 우리 집 같아? 우리 애기 궁뎅이 왜 그래? 응? 이렇게 꼬리에 기운이 하나도 없어. 응? 올려주세요. 옳지. <laughs> 엄마 맘마 금방 해줄게, 우리 애기들. 조금만 기다리자. 알았지? 맘마 먹을까? <laughs> 어, 퐁키 먹어. 루디 맛있게 먹었다? 이게 모델처럼 서 있어? <laughs> 퐁키야, 그릇 빵꾸 난다. 루디, 누가 온대? 퐁키 왜 화났어? 누가 올 것 같고 그래? 퐁키야, 우리 여기서 오래오래 사는 건 어때? 진짜? 집에 안 갈 거야, 이제?
왜 대답이 없어? 집에 안 갈 거야? 집에 갈 거야? 감기 걸린다. 빨리 와. 들어와. 졸려, 이제 피곤해. 루디 이제 집에 가자. 루디.